반은 기라고 반은 흉하다고 하지만은 좋은 사람도 있으면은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음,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laughs> 혹시 많이 바쁘셨나요?
아니, 요즘에 기도 갔다 오니라고요.
아, 근데 보니까, 선생님 카톡 프로필 사진 보니까, 그 뭐 해외 쪽으로 좀 많이 다니셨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네.
네, 기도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러시아하고 몽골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네. 근데 몽골은 진짜 좋아 보이더라고요.
음. 엄청 좋아요. 음.
네, 저 한번 기회 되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요.
<laughs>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요, 그 저번에 이제 뱀띠 운세 진행하시다가 말았는데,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말띠 운세 좀 준비하게 됐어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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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말띠분들은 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어, 말띠분들의 성향은 어떤지.
음. 말띠분들이 나이가 많건 적건 성질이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외골수인 성격들이 많으실 거예요, 말띠분들이. 그런데 어, 갑진년 해에는 조금 반은 기라고 반은 흉하다고 그러시거든요.
음,
말띠분들은 내년에, 아니 갑진년 해에는 올해는 좀 조심해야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음,
왜? 누구나 다툼이, 다툼은 없을 수는 없지만 사람 간의 다툼도 있고 조금 사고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건강에 조금 허리 쪽이나 어, 허리 부위 쪽이나 심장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말띠분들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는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몸수로.
음, 음,
응, 응. 근데 어, 어린 뭐 이천이 년생 임오생 말띠들은 새로운 도전을 하신다고 하시거든요. 뭐 사회 초년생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또 직장인들도 있을 것이고 그러는데 남을 많이 믿지 말라고 하시네요. 그래야지 이분들이 승승장구 나가지 남 때문에 내가 손해보는 격이 있어요, 임오생 말띠들.
음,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조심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음,
이천이 년. 그리고 어, 새로운 계획들도 많이 세운다고 하는데 중도 포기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어,
근데 중도 포기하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갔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면 올해 갑진년 해가 좀 힘든 해거든요. 나라도 힘들지만 경제적인 면에서도 힘들고 직장인들도 금방 될 듯 될 듯 하면서도 잘 안 되는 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어, 갑진년에는 조금 조심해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응?
음,
그 다른 거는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젊은 청춘기에 어디를 안 가겠어요. 그쵸?
음,
스물세 살이면. 그렇기 때문에 나, 내 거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음.
응, 응.
그리고 구십 년도 구십 년도 서른다섯 말띠들은 어, 이동수가 있는 형국이에요. 직장인들은. 직장인들은 이동수가 있는 격인데, 올해는 어, 지금 있는 직장인들이 지금 있는 것도 있지만 시험 운 때도 있을 것 같고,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반드시 성취를 하리라 그러시거든요.
음,
서른다섯 경오생 말띠들은. 그러기 때문에 올해 열심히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리고 칠십팔 년 무오생 용띠들 사십일곱. 그래도 사십일곱 무오생 말띠들은 그래도 올해는 대운이 들어오는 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직장인들 만약에 이직이 있다고 하면 이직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어, 내 성격을 못 이겨갖고 술로 의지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근데 술을 조금 자제하셨으면 좋겠어.
음, 음,
무오생 말띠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분들은 그래도 지나온, 지나온 것보다도 새롭게 새로운 시작을 한다고 하시니까 잘 버텨나갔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육십육 년 말띠들, 병오생 말띠들은 이분들은 아홉 수가 되기 때문에 올해 몸 조심하셔야 돼.
음,
어, 몸에 좀 뭐라고 할까? 잔병이 들어온다고 할까? 하면서 몸수로 조금 몸이 안 좋은 격으로 나오거든요.
음, 음,
병오생 말띠들은. 근데 새로운 일을 뭐 새로운 문서를 잡는다고 하지만은 상반기 때보다 하반기 때가 좋으니까 그때 가서 문서를 잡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음,
이분들은. 음. 병오생 말띠들 아홉 수가 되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어, 자가 운전도 자가 운전이지만 어, 조금 먼 거리 갈 때 아니면 어디를 갔다 오셔가지고 어, 상가집이나 이런 데 갔다 오셔가지고 좀 몸수가 안 좋은 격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니 갑진년 해에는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갑오생 말띠들 지난해도 좀 힘들었을 거예요. 금전도 힘들었을 것이고 몸, 몸으로도 힘들었을 것이고 자손으로도 인해 가지고도 힘들었을 거예요.
음,
근데 올해까지 갑진년 해까지는 조금 어 조금 조금씩 실마리가 풀린다고 하더라도 마음의 짐이 너무 무거워요, 이분들은.
음,
그래서 올해는 어, 남을 생각하는 것보다도 내 자신을 생각하고 내 건강을 생각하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음,
갑오생 말띠들은요. 그래서 어, 어디가 아프시면 병원을 가시는 것도 괜찮고, 음? 약으로 어, 좀 풀어가야 할 거는 약으로 풀어가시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그리고 금전으로 인해 갖고 손재수가 따른다 그러시거든요. 내년에 중반기쯤에.
갑진년 중반기쯤에 갑오생 말띠들은 금전으로 인해 가지고 웬만하면 남을 안 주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응, 응. 그리고 사십이 년생 말띠들, 사십이 년생 말띠들은, 임오생 말띠들은 낙상수를 조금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낙상수, 넘어지거나 아니면 산행을 한다고 할 때 도구를 갖고 움직이는 게 좋을 듯 해요.
음, 음,
이분들은. 음. 그리고 건강면에서는 심장이나 신장이나 허리 부위나 뭐 연세가 있으시니까 관절도 있겠지만 그래도 몸수로 따지고 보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조심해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지금까지 뭐 말띠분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말띠분들의 전체적인 좀 운세는 어때요?
네네네. 총운으로 볼 때는 아까도 말씀했지만 신에서 볼 때는 반은 기라고 반은 흉하다고 하지만은 좋은 사람도 있으면은 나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음,
근데 해에 따라서 갑진년 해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활성화가 돼야 하는데 활성화가 조금 주춤거리는 격으로 나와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조금 말띠분들은 조심해야 할 것 같아. 응, 응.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뭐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네.
여기서 이천이십사 년 말띠 운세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